그죠?
아, 저는 그냥 이 년 전에 우연히 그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예, 그때만 해도 이제 좀 낯설었던 가수 소리소라는 분의 그 영웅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어, 그게 좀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연을 이어오고 있고, 네, 저에게는 참 개인적으로 고마운 노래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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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노래가. 그래서 음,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.
아까 그 노래가 본인에게 힘이 되었던 노래다라는 거죠.
예, 그쵸, 그쵸.
그래서 인연이 돼서 팬이 되고 또 이게 반주치고 이렇게 한 거죠.
네. 네, 네.
그죠? 그죠? 그래서 뭐 좀 뭐 편지를 준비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
아, <laughs> 제가,
떨리죠, 지금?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지금 떨릴 거예요. 네.
아, 제가 무대 체질이 아니라서 <laughs> 예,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.
아니요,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. 그죠? 네, 저보다 덜 떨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좀 글재주가 없어서 예, 좀 그렇긴 한데 부족하지만 그냥 제 마음을 정화 언니에게 좀 전하고 싶어서 몇 자 적어봤습니다.
네. 네네. 네. 네, 다 같이 손을 묶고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아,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의 아주 소중한 인연을 이야기하려 합니다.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우연히 보게 된 방송 프로그램에서 저는 제 이야기를 노래하는 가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언니와 둘이 홀어머니와 함께 자라던 저는 이천오 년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엄마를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. 세상이 끝나버린 것 같은 기분, 아니 그 어떤 말로도 그때 제 심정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세상에 제 편은 아무도 없는 그런 텅 빈 마음으로 칠 년을 살았, 살아오던 중 전 정화 언니의 노래를 듣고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져 오는 뭉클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바로 내가 살아오면서 느낀 나의 인생을 담은 그런 노래가 제 가슴을 두드린 것이었죠. 저는 비록 삼십사 년밖에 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언니를 알게 된 지난 이 년, 제게는 가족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. 언니의 엄마를 엄마라 부르고 아빠를 아빠라 부르면서 그렇게 지난 이 년 제게는 따뜻하고 가슴 벅찬 그런 가족이 생겼습니다. 죄송합니다.
서정아라는 사람은 그냥 가수가 아닙니다. 제게는, 제 인생에는 가족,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저의 언니입니다. 저는 오늘 언니의 첫 번째 공연을 축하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오늘 언니의 공연을 보고 저는 또 가슴이 따뜻해지고 엄마의 품과 같은 그런 기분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서정아라는 사람은 사람의 마음과 감정을 움직이는 그런 가수입니다. 저는 서정아라는 가수를 알게 되어, 서정아라는 언니를 알게 되어, 서정아라는 가족을 알게 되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아마도 저희 엄마가 제게 내려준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그 노래 영웅을 신청합니다. 감사합니다.